안녕하세요. 미트러버 황사장입니다. 오늘도 흥미로운 고기 얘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전 방송에서 하동관 곰탕을 쇼츠로 찍은 적이 있는데 그게 생각보다 많이 보시더라고요. 많이 보시는 건 좋은데 달려있는 댓글들을 보면 하동관에 관해서 좀 안 좋은 기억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지방에 계신 분들은 하동관이 도대체 뭐 하는 데인데 이렇게 욕을 많이 먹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고, 젊은 세대들은 많이 모르는 가게이기도 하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하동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저는 하동관과 아무 상관도 없어요. 그냥 오래된 손님일 뿐인데 그냥 손님으로서 저도 객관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죠. 하동관은 어떤 가게일까요? 이 가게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상당히 오래됐어요. 1939년 서울 중구 수하동에서 처음 문을 연 오래된 곰탕 가게입니다. 한국의 경우는 일제강점기도 있었고 그 다음에 6.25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50년이 지난 노포들을 찾아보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더군다나 한 종목인 곰탕 하나로 말이죠. 그 자리에서 꾸준하게 장사를 하다가 2007년도에 청계천 도시재개발이 시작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현재 명동으로 자리를 옮기게 됩니다. 명동으로 자리를 옮기면서 하나 특이한 변화가 생겼는데 처음으로 강남에 분점을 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강남 분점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좀 복잡한 얘기들이 생기게 됩니다. 일단 공식 홈페이지를 한번 가보면 본점인 명동점, 그리고 국회의사당역점, 코엑스몰점, 여의도역점 이렇게 4개의 지점을 운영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강남 분점 얘기가 아예 없어요. 반면에 여러분한테 가장 많이 알려진 에피소드 중 하나가 식객의 곰탕편인데요. 아마 5화에서 6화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하여튼 그 씬을 보면 거기서 이 하동관을 소개하는 대표님이 강남 분점 대표님입니다. 그러니까 명동점의 대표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분점의 대표님이 인터뷰를 한 거죠. 이게 이후에도 꽤 오랜 논란이 되고 앙금의 한 이유가 됩니다. 하동관을 처음 창업한 집안은 김씨 집안이에요. 2대째 친구인 장씨 집안으로 이 운영권이 넘어가는데 이후에는 계속 장씨 가족이 계승을 해왔습니다. 2007년도에 명동으로 옮기면서 장석철 대표님에게 분점 이름을 하나 내줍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 창업주의 유훈이 이 분점을 내지 말라는 얘기였었는데 어차피 본점도 명동으로 이동한 김에 이 강남에 분점을 내게 된 것 같아요. 이후 인터뷰에서는 분점이 있긴 한데 뭐 나하고는 상관없다, 사정상 그냥 운영하게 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돌리시더라고요. 뭐 맛의 변화나 뭐 배달, 어떤 영업 방식에 대한 이견이 있었다고 하는데 표면적으로 그런 이유가 있겠지만 이면을 보자면 이 강남 분점이 하동관의 상호를 가지고 사업을 확장해 나가려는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마찰이 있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게 결국은 법정 분쟁으로 가서 상표권에 대한 논란도 생겼고 뭐 양쪽이 서로를 고소하는 등 몇 가지 좀 안 좋은 얘기들이 발생했어요. 결과적으로 이 분쟁은 마무리됐지만 이 강남 분점 같은 경우는 수하동이란 상호를 새로 만들어가지고 하동관식 곰탕을 새롭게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동관 본점도 가만히 있다가는 유사한 브랜드의 기회를 놓칠 수 있게 되니까 시대 변화를 받아들이고 2013년도 처음으로 여의도 직영점을 내게 되면서 확장을 해 대중이 좀 더 자주 볼 수 있는 가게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코엑스의 하동관은 본점에서 운영하고 롯데월드몰의 수하동은 강남 분점에서 운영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지점들이 많이 늘면서 인식이 안 좋아지긴 했지만 본점 하나가 있을 때 상당히 좀 교과서 같은 존재였어요. 그래서 존경도 나름 많이 받았었습니다. 일산에 서동관이라는 곰탕집이 있어요. 2005년도에 오픈할 때 듣기로는 서쪽이 하동관을 지향한다라고 만들었다고 들었는데 한자는 서쪽 서자는 아니니까 뭐 지금에 와서 아니라고 하시면 제가 어떻게 뭐 증거는 없어요. 옥동식 돼지국밥이 성공했을 때도 사람들이 하동관 곰탕과 흡사하다고 얘기를 많이 했을 정도로 하동관이 곰탕의 약간 표준 같은 존재는 맞습니다. 미쉐린 가이드 빕구르망에 올라가 있는 점은 본점인데 현재 4대째인 장승희 씨는 여의도 쪽을 맡고 있다고 하시네요. 4대째 장승희 대표가 젊으시니까 이 가게는 아마 100년 가는 노포가 되긴 확실할 겁니다. 곰탕 하나로 100년 가는 집이 한국에 있다는 건 뭐 자랑스러운 일인데 왜 사람들은 그 댓글처럼 하동관을 좀 싫어하고 안티하게 보는 경우가 많을까요? 이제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싫어하게 된 이유가 있긴 한데 약간의 오해도 있고 분명히 좀 반성해야 될 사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약간 복잡한 얘기인데 제가 하동관에 처음 갔을 때 얘기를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요. 저는 곰탕이 맛있다 그래가지고 그냥 오후 5시에 저녁 먹을 겸 갔었는데 문이 닫혀 있더라고요. 아니, 한참 장사 잘 될 시간에 왜 문이 닫혀 있지? 라고 보니까 4시면 문을 닫는다고 해요. 그래서 그냥 맞춰 갔습니다. 한 3, 4시 사이에 갔던 걸로 같아요. 두 번째 갔는데 결론은 못 먹었어요. 왜냐면 오전 7시에 열어가지고 오후에 재료가 떨어지면 그냥 일찍 문을 닫는다고 해서 경우에 따라선 오후 뭐 한두 시쯤에 문을 닫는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세 번째 겨우 먹을 수 있었는데 막상 가서도 당황했던 게 선불은 괜찮은데 용어들이 좀 복잡한 거예요. 그냥 뭐 특 시켜서 주는 대로 먹을 수뿐이 없는데 옆에 있는 사람들은 뭐 통닭이니 냉수니 뭐 스무공이니 이런 용어들을 얘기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인지 뭐 어쩌겠어요. 그냥 제가 배워야죠. 영어 단어는 안 외워도 고기 단어는 많이 <laughs> 배우는 편이에요. 뭐 옛날 사람들이야 이런 개념들을 받아들이기 쉬웠는데 지금은 MZ세대들이잖아요. 일단 그들이 보기에는 충분한 설명 없이 불편한 거죠. 일단 불친절하다는 느낌도 받을 수 있고요. 왜냐하면 합석은 기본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밥을 먹을 때 다음 사람을 그 근처에 세워두기도 합니다. 기본적인 시스템은 가게가 시키는 대로 손님이 할 것. 뭐 욕쟁이 할머니 정도는 아니지만 어쨌거나 고집이 있는 가게인 건 맞죠. 아무래도 개별적인 대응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불친절하다는 인상을 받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도 약간 오해가 있는 게 곰탕이 나오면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걸 좀 팔팔 끓여주면 안 되겠냐고. 그런데 그건 그분이 오해한 게 이 집의 스타일이 원래 음식이 나오자마자 미지근하게 적당하게 바로 국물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온도를 80년 동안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냉정하게 그 온도가 싫으면 그냥 그 집에 가시면 안 됩니다. 마치 스시집에 가서 생선을 구워달라고 했던 일화처럼 뭐 그런 종류의 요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위생 문제도 서비스 문제도 나왔으면 가장 핵심적인 불만, 전 그 불만의 저변에 있는 게 바로 가격, 가성비라고 봅니다. 제가 처음 갔을 때는 뭐 7,000원에서 8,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고기가 뭐 나쁘지 않게 있었어요. 이게 36개월 된 한우 암소를 쓴다고 하는데 뭐 그런 것 치고는 뭐 괜찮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좀 많이 먹고 싶으면 특을 시키면 됐고, 그게 모자라면 한 15공, 이 15공이란 용어는 15,000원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집의 가격을 올리는 방식이 약간 제가 생각하기에도 좀 기분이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일단 같은 가격에 고기를 줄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어느 정도 고기가 줄어들었다는 느낌이 있으면 그때 가격이 올라갑니다. 먹는 사람 입장에서만 보면 약간 기분 나쁜 방식이긴 한데 뭐 가게 입장에서도 가격은 올려야 되겠고 실제로 이 한우 가격이 많이 올라갔으니까요. 이제는 2만 원 정도야지 옛날 특 사이즈를 먹을 수 있는데 뭐 누군간 그럽니다. 이 제대로 끓인 한우 곰탕을 이 가격에 먹는 것 자체가 좋은 일 아니냐. 이 말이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이 반이 맞다는 거는 저도 이 부분을 어느 정도 인정합니다. 제가 하동관을 1년에 한 2번 정도 가요. 그냥 정말 이 나주식 곰탕이 먹고 싶을 때 그냥 옵션 많이 넣어서 많이 먹고 그냥 그걸로 끝냅니다. 그런데 일상식을 생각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리고 곰탕을 그렇게 많이 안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가격이 일상식으로 높은 건 사실이에요. 예전에 저도 이 문제로 그 지인과 한번 다툰 적이 있어요. 제가 곰탕을 정말 맛있다고 소개를 해가지고 이 집을 데려가고 샀는데 뭐 곰탕이 뭐 그렇게 맛있지도 않고 뭐 고기가 많지도 않고 투덜대는 거예요. 제가 화를 냈습니다. 하동관을 위해서 화를 낸 게 아니에요. 내가 샀잖아요. 내가 샀는데 왜 뭐라 그래. 자, 그냥 곰탕만 먹으면 될걸. 여러분이 하도 뭐라고 하셔서 여러분의 입장도 전달해드리고 가게의 입장이 어떤 건지 알려드리는 그런 컨텐츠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원래 늘 고기 먹을 때 진지하게 먹어서 제가 그냥 일개 곰탕을 먹으면서도 아, 이 가게의 역사와 앞으로 어떻게 갈지 막 이런 거 맨날 고민하고 먹어요. 그러니까 이런 방송 찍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도 이런 취향이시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